어때? 로디 씨랑 재밌어? 행복해? 그래. 어디가?
어때? 기분 어때?
왜 물어봤어? 잘 알아.
어제, 어제 화났잖아.
저요? 알아? 왜? 알아요?
내가 웃어서?
아니 그냥 저랑 완전 솔직하게 말하면 니코 그냥 가야 해. 이해할 수 있어. 응? 조심히 가. 그럼 아침에 다시 와. 응. 하지만 너 그냥 웃었어. 그냥 재밌었어. 우리 내일 봐요. 다 준비했어. 이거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
자신감이 없어? 내가 로디를 좋아하는 것 같아? 난 분명히 니코한테 좋아한다고 했어. 근데 왜 뭐 하나를 그냥 넘어가질 않아? 여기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
오케이. 그럼 프로그램 때문에 마음에 없어? 그냥 솔직하게 말해. 나 마음에 있어. 이거 프로그램 때문에, 프로그램 때문에 나 이거 안 해.
아니, 난,
나 완전 솔직하게 너랑 다 했어. 이거 다 내 마음이야.
나도 솔직하게 했어.
다 너 식사에, 그 식당에서 식사 먹을 수 없었을 때 나 이거 다 보장했어. 사랑하니까. 그냥 너 좋아하니까. 이거 프로그램 아니고 프로그램 있을 때 그럼 아니면 마리나 씨 드세요.
알아.
유나 씨가 먹을 수 없어. 드세요.
그거 중요한 거 아니고 니코 나한테 진심인 거 알아. 나도 니코한테 진심이야. 근데 나는 그거야. 왜 나에 대한 배려 없어, 니코. 왜 이렇게 나한테 배려가 없어? 내가 억지로, 내가 일부러 니코 상처받으라고 그렇게 한 게 아니잖아.
What are you talking about?
Right now?
Uh, no, no, no. With um, Yuna she, with uh, Sua she.
No, I talked to Yuna, like she should like try to calm Nico's mood.
She tries?
I think, do you think
No, I mean like she talk.
아니 그럼 솔직하게 말해. 이거 dating 프로그램 때문에 그럼 우리 그냥
그런 거 아니라니까. 답답해.
진짜 답답해. 솔직히 무슨 말 하는지 이해 안 가요. 하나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게 너무 답답해서 제가 울었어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설명해줘도 이해하는데 화난다. 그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하, 너무 하, 진짜 답답하고 그 말을 한다고 해서 달라지지도 않고 이러니까 답답해서 또 울고.
아니, 울지 마.
그냥 너무 답답했어. 소리 지르지 마. 싫어.
응?
그냥 소리 안 질렀으면 좋겠어. 그냥 우리 하루 남았으니까 그냥 좋게 좋게 있고 싶어.
그냥 다른 사람이랑 네. 우리 싸우고 싶, 싸지 않, 싸우지 않아. 그냥 자. 아니, 지금부터 그냥 재밌게 놀자. 괜찮아. 사람들이랑 완전 합시다.
가서 놀고 있어.
나 완전 몰랐어. 그 유나 씨가 다른 생각하고 있어. 웃겨 있는 생각 계속 약간 마음이 아파. 나 그것 때문에 약간 smile, smiling 때문에 나 몰랐어. 우리가 다시 유나 씨랑 대화할 때 다 이해했어. 왜 웃겼어? 왜, 왜. 하지만 우리 대화 없으면 나도 무시할 수 있어. 한국 사람 아니에요. 그래. 엄청 culture 엄청 different이야. 대화 많이 할 때 우리 다 약간 지내고 같이 할 수 있어.
저는 니코가 진짜 좋아요. 니코 좋고 다정하게 챙겨주는 게 너무 좋고. 근데 이제는 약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사귈 수 있을까? 이렇게.